자, 삼재, 삼재에 관심들이 많은데, 자, 올해부터 사, 오, 미 년에, 올해가 이십육 년, 이십오 년도, 이십육 년도, 이십칠 년도에 이 삼 년간 삼재가 들어오는 띠를 알려드릴 거예요. 원리는 원래 이제 방합 기준이고, 요 세 개가 사, 오, 미 화국 방합인데, 여기가 삼재가 되는 띠는 해, 묘, 미가 됩니다. 그러니까 돼지띠, 토끼띠, 양띠는 요 삼 년간 요 세 개의 띠가 요 삼 년간 삼재가 되는 거예요. 요게 삼합인데, 보통 삼합과 방합의 원리에 삼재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돼지띠다, 토끼띠다, 양띠다 그러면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 년도 사, 오, 미 연도가 삼재가 됩니다. 항상 이 돼지, 토끼, 양띠는 뱀띠, 말띠, 양띠가 삼재가 되는 거예요. 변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